자, 오늘은 더 배트맨 가지고 슈퍼히어로의 세계도 알아보고 예전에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배트맨 영화들과 비교도 해보고 해봤던 것 같습니다.
Who are you under there?
I'm vengeance.
배트맨 수트는 총을 쏘면 방탄이잖아요.
네.
다 막아요. 근데 칼은 찔리면 찔려요.
진지한 것이야말로 배트맨이다라는 쪽에 가까워 보이고,
씨네21과 저희 3프로TV가 콜라보하는 이 첫 장소, 아마 뒤가 되게 예쁘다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기자님은 여기 와보셨던 곳이죠?
예, 자주 왔습니다.
<laughs> 예, 여기가 어디냐면 CJ CGV 명동점에 있는 씨네 라이브러리라는 장소입니다. 저도 와봤는데 이 옆에 있는 책들이 전부 다 영화 관련한 서적이더라고요.
네, 영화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장르 소설도 있고, 만화책도 있고, 영화 관련해서 참고할 수 있는 책들을 많이 모아놓은 그런 도서관 같은 곳입니다.
야, 예, 저는 이렇게 영화 관련한 책들이 많은지도 몰랐고, CJ CGV 안에 이렇게 멋스러운 공간이 있는지도 오늘 알았습니다. 3프로하고 씨네21이 영화에 대해서 좀 더 붐업하고 우리 영화인들을 알리는, 영화 산업을 알리는데 도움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장소 협찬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드립니다. 자, 저희 3프로가 어렵게 모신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라고 해야 될까? 이제 개인분들이라고, 전문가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씨네21입니다. 저 같은 MZ세대들은 잘 모릅니다만 <laughs> 아, 벌써 기자님 웃으시면 어떡하세요?
네.
저희 X세대들, 저희들에게는 영화를 사고하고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소통의 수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씨네21이죠. 그래서 저희 3프로가 어떻게 보면 문화예술을 좀 더 전문적으로 보고 그리고 재미있게 보는 방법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씨네21 우리 기자님들께 정중하게 부탁을 드렸더니 아주 흔쾌히 이렇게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영화로운 경제, 또 영화로운 세상, 이런 컨셉들로 영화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소통을 좀 해보려고 이렇게 씨네와 저희가 콜라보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 소개드립니다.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씨네21의 이다혜라고 하고요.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영화와 관련된 재미있고 실생활에 유용하기도 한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다혜 기자님도 기사로만 이렇게 뵙다가 이렇게 친히 뵈니까 너무 좋고요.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제 영화에 빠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그 영화 잘 모르고 하니까 로드쇼 스크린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아, 그쵸. 예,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뭔지 아시죠? <laughs> 그러세요?
<laughs> 네.
기자님들은 그래도 좀 처음부터 좀 다른 거부터 시작할 줄 알았더니 뭐 영화 사회학 이런 거부터 읽고 시작하는 줄 알았더니 <laughs> 자, 그래서 뭐 로드쇼 스크린 이런 거 보면서 뭐 브로셔 보는 재미 이렇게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 영화를 조금 더 재밌고 깊이 있게 보려고 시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니에요. 예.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다 손에 하나씩 쥐게 되는 게 바로 씨네21이었거든요.
네.
아, 얼마나 재직하셨어요?
저는 2000년도에 처음 일을 하기 시작했고요.
예.
예, 중간에 회사를 나갔다 다시 들어오고 이런 일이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20년 조금 안 되는 정도인데, 예, 꽤 시간이 됐죠.
20년.
근데 한국계 배우가 미국에서 영화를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기생충처럼 한국 영화가 미국에서 굉장히 큰 상을 받기도 하는데, 이제 이렇게 되기까지의 역사를 이야기를 할 때 지금 말씀하신 로드쇼나 스크린 같은 영화들이 주목받던 시기가 있고, 또 키노라고 하는 굉장히 전문적인 영화 평론을 다루던 잡지가 있었고요.
예. 네. 알죠. 네.
또 그런 영화 잡지들이 붐을 일으키면서 한국 영화의 신인 감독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박찬욱 감독이나 봉준호 감독이 신인 감독이었던 시절부터 해서 한 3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사실 이제 씨네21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제가 씨네21 들어갔을 때는 이미 이제 씨네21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다음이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되면 이제 선배들이 잘 해놓은 걸 <laughs> 이제 망치지 말아야 된다.
<laughs> 아유.
예, 잘 계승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저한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씨네21과 같은 우리나라의 전통과 뭐 어떤 명성을 자랑하는 매체와 콜라보를 하면서 이런 매체, 우리의 문화 산업 또는 문화 콘텐츠를 지켜가는 수호신 같은 역할을 하는 분들하고 계속 뭔가 의미 있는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은 애정 어린 관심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그 첫 시간이에요.
네.
저는 엄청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
네.
그 기대라는 건 씨네랑 하니까, 뭐 프랑스 영화를 내가 다시 한번 봐야 되나, 이탈리아 영화를 봐야 되나, 뭐 이런 엄청난 그 어떤 압박과, 뭐 무식한 티 내면 안 되는데 했는데 저를 배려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저도 좋아하는 영화고 아마 씨네21 기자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화 전문지 기자들이라고 하면 심각한 영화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아주 틀린 건 아니거든요.
<laughs> 거봐요.
<laughs> 네, 심각한 영화도 좋아하고 지금 만들어진 지 한 100년 가까이 되는 영화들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지금 동시대에 어떤 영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리포트하는 게 저의 역할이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영화는 더 배트맨.
<laughs> 네. 아. 네.
Who are you under there?
I'm vengeance.
많은 분들이 배트맨 그러면 팀 버튼의 배트맨을 먼저 생각하시는데 그 전 것도 한번 찾아본 적 있어요.
맞아요. 네.
아담 웨스트라는 그 배우가 했던 배트맨. 그때는 되게 코믹스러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맞아요. 이 배트맨이 워낙 여러 번 만들어진 슈퍼히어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배트맨이 새롭게 나올 때마다 이전 영화랑 어떻게 차별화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감독들과 배우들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다양한 뭐 특수효과들을 발달을 하면서부터는, 그러니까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맨 처음에는 코믹스의 느낌이 더 강하게 남아있는 배트맨이 있었고, 이런 여러 가지 특수효과가 발달하면서는 어떻게 하면 그 배트모빌이라든가 뭐 수트라든가 다양한 그런 효과들을 멋있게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네, 음, 네, 아,
그래서 사실 모든 슈퍼히어로 중에서 배트맨은 초능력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초능력이 없는 보통의 인간이기 때문에 슈퍼맨처럼 싸울 수도 없고, 그렇죠? 토르처럼 싸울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인물이 어떻게 돈을 가지고 그와 근접한 그런 액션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다양한 특수효과를 통해서 구현해온 또 시간이 길게 있거든요.
음,
근데 이번 더 배트맨 같은 경우는 로버트 패틴슨이 주인공을 맡고 있고, 이 로버트 패틴슨의 배트맨의 특징은 뭐냐면 2년차 슈퍼히어로입니다.
음, 네, 예. 그러면 아직 새내기네요.
그죠?
예,
그리고 2년차라고 하는 건 자기가 이 배트맨으로 살기 시작하면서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시기의 배트맨인 거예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 속에서의 배트맨은 이전과 다르게 약간 너무 진지하게 스스로를 옥죄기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가 정확하게 어떤 걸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게 사적 복수의 영역에 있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정의 구현을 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아직은 답을 찾아가는 단계에 있는 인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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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그동안의 배트맨은 과 달리 이번에는 미완의 어떤 과정을 얘기하는 거네요.
맞아요.
아, 저는 이 더 배트맨은 아직 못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역대 다른 배트맨들과 똑같이 현질이 좀 나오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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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번에는 현질로 또 어떤 무기를 산 건가 이런 게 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다른 관점이네요.
맞아요. 예.
네.
어떤 면에서는 007 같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현질을 어떻게 하느냐, 회사나 이런 데가 아니라 개인 가정에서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그 순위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배트맨 아니냐며. <laughs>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배트맨이 활동하기 위해서 많은 기기들을 필요로 하는데 그러려면은 그 지하에 숨겨진 벙커 같은 곳에 굉장히 많은 전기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겠죠.
근데 이번 영화를 보시면 사실 <laughs> 전기 씁니다.
예. 전기 안 써요? <laughs> 친환경 배트맨 뭐 이런 건가요?
전기 씁니다. 하지만 친환경은 아니지만 거의 스스로 다 만들고 고치는 거예요.
<laughs> 오, 오,
그래서 이번 영화에서 굉장히 신기한 점은 뭐냐면 현실감입니다.
예,
그래서 그 고담시의 2년차 슈퍼히어로가 자기가 이를테면 여러 가지 이런 기구들을 만들고 뭐 보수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완전히 강하지도 않고, 그리고 심지어는 2년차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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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년차 하면 이제 어떤 단계인가요? 나를 알리는 단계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확실하게 정립하지 못했다가 한 가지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상대도 날 잘 모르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은 이제 클럽에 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클럽 이제 문을 두들기면 안에서 열어요.
네,
The hell are you supposed to be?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는 배트맨이 주는 느낌 자체도 위압감이 있고, 아, 이건 뭔가 문제가 생겼다 이런 게 아니라 얘는 뭐지?
음, 음, 아, 음,
왜 망토를 쓰고 나와서 뭐 하는 거지 같은 느낌으로 이제 이 영화 속에 악당들도 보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그 아까 말씀하신 미완의, 그러니까 이제 완결을 향해 가고 있는, 하지만 정말 초창기의 인물이기 때문에 이 영화 속에 등장하는 다른 악당들 역시도 아직은 한참 활동을 하고 우리가 전성기의 모습을 알기 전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런 것들이 이 영화에서 굉장히 재미있게 그려지고 있는 거죠.
음. 네. 어찌 보면 감독이 이런 방식의 연출 구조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아, 그렇죠.
혹성 탈출 같은 거를 전작으로 하신 분인데 어떻게 보면 그 리더가 되는 과정을 하나씩 쭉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그럼 그런 과정으로 기대해봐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번 영화에서는 훨씬 더 현실적이고 시행착오적인 측면이 많았다고 한다면, 이제 로버트 패틴슨을 주인공으로 해서 이 다음 영화들이 기획된다고 하면 어디까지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게 굉장히 궁금하기는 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마블 영화들의 특징은 뭐 물론 슈퍼히어로마다의 특징이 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면은 유머러스한 거예요.
아, 마블은 유머러스하죠.
예.
예.
특히나 마블에도 돈이 많은 사람이 한 명 있죠. <laughs> 네.
아이언맨. 네.
아이언맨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도 현질 좀 하죠.
예, 거기야말로 현질을 하는데 사실은 아이언맨을 생각해 보시면 아이언맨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과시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예, 당당해요.
자기과시형이에요.
<laughs> 그래서 내가 돈을 가지고 있는 걸 숨기지도 않고 내가 아이언맨인 걸 숨기지도 않습니다.
네. 음.
근데 배트맨은 어떻게 하나요?
은둔형 리더잖아요.
예, 은둔형이에요.
네. 네.
말하지 않고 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더 배트맨이라고 하는 영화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어둡다 혹은 무겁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마블 슈퍼히어로들이 이렇게 경쾌하고 유머러스한 느낌으로 정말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무거운 슈퍼히어로 괜찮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에 맷 리브스 감독이 선택한 방식은 진지한 것이야말로 배트맨이다라는 쪽에 가까워 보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보면 너무 가끔씩은 <laughs> 너무 진지해서 약간 헛웃음이 나올 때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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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혼자 너무 진지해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게 모두를 설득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 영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 영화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네, 조커입니다.
네. 음. 이 더 배트맨의, 예. 조커.
네.
항상 자주 등장하는 빌런인데.
네. 근데 조커가 배트맨 시리즈에 나올 때도 있었고요.
네.
그쵸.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에 조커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영화 조커라고 하는 이제 어떻게 조커는 탄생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작품 같은 경우는 이 조커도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떻게 이 사회의 불만을 가지고 있는 혹은 복수심에 가득 찬 이 한 평범한 남자가 어떻게 이 조커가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다루고 있다고 한다면 그 조커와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그러니까 굉장히 일단 현실적이고, 그러니까 과장된 신화 속에 있는 인물이 아니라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은 사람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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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까 아이언맨 말씀해 주셨는데 배트맨과 아이언맨은 거의 비슷한 형태의 그 슈퍼히어로예요. 둘 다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고 자신은 초능력이 없는데 현질로 그 <laughs> 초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이 사람들을 단순히 그냥 부러움의 대상 이렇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약간 측은지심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요소 하나가 바로 가족사죠.
아, 네. 네.
한쪽은 비운의 아버님 어머님이 뭐 돌아가시고, 또 아이언맨도 뭔가 부모님이 아주 대단한 부모님이 있었지만 그 부모님하고 좀 이렇게 거리감 있게 성장해 왔던 과정, 그런 것들로 굉장히 유사한 캐릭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아이언맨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유쾌하고 즐겁고 뭔가 쉽게 다가가면서 악수를 내밀어도 받아줄 것 같은 느낌인데 배트맨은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근데 저는 그 벌어짐의 차이를 사실은 팀 버튼이 만든 것 같은 생각도 들었어요.
음,
제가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 아담 웨스트의 그 배트맨, 예전 배트맨을 보면 지금같이 어둡지 않거든요.
맞아요. 네.
어찌 보면 아이언맨에 더 가까워요.
음,
막 유쾌하고 유머러스하고.
그런데 팀 버튼이라는 대거장이 자기의 스타일로 어두침침하면서 약간 그런 <laughs> 독특한 원래 색감, 팀 버튼 그럼 우린 그 검은색이 생각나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쵸. 예.
그걸 딱 만들어 놓으니까 그 대가가 우리 경제쪽에서는 이걸 단내림 효과라고 부르거든요.
음.
우리가 이제 협상을 할 때 이거 얼마요 할 때 제가 100만 원이요 부를 수도 있고 10,000원이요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게 내 생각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거 근처에서 가격이 딜이 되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팀 버튼이라는 엄청난 거장이 배트맨을 그렇게 약간 어두침침한 톤으로 딱 만들어 놓으니까 그 뒤부터 그 뒤에도 다 거장들이시지만 그게 왜 자꾸 그 편향되는 게 아닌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 있죠. 예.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슈퍼히어로 영화가 물론 꾸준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몇 가지 분기점들이 있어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하게 이 영화들의 무드가 바뀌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팀 버튼의 배트맨 같은 경우는 이래야 해라고 생각한 이미지가 이후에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거기서 이렇게 편차를 약간씩 두면서 변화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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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다만 이제 그 이전작들과 다르게 보다 이 배트맨의 내면에 집중한다. 그 다음에 정체성을 찾아가는 단계에 있다.
음. 정체성을 찾아간다. 음.
예, 그 다음에 초창기의 이야기다. 왜냐하면 배트맨 2년차 정도의 이야기는 그동안은 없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네. 역대 배트맨을 그 연기했던 배우들 하면 정말 초미남들이고 당대 최고의 배우들이었는데 이번에 이 그 우리한테는 트와일라잇으로 잘 알려진 이 배우를 선택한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초창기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잡은 거겠죠, 그럼?
네. 네, 맞아요. 예, 그렇게 보이죠.
음.
그리고 트와일라잇에서는 로버트 패틴슨이 연기한 에드워드 역할이 뱀파이어였단 말이에요.
네.
뱀파이어는 낮에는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아,
예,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쥐랑도 비슷한 데가 있는 거예요.
그렇네.
그리고 로버트 패틴슨이 아마 이제 그때 뱀파이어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한 가지도 약간 창백해 보이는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예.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저는 사연 있어 보이는 남자 스타일.
아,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약간 무표정하게 이러고 있고.
그쵸. 영화 속에서 거의 낮에 안 나와요.
음.
계속 밤입니다.
아, 밤에.
예.
아.
그러니까 어두운 시간대가 계속 많이 나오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보통은 슈퍼히어로 영화에서 이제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은 출동하면서 옷을 갈아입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여기서의 더 배트맨은 지금 왜 저걸 입고 있지 싶을 때에도 입고 있을 때가 있어요.
예. 입고 있어 그냥?
예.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2년차라고 하는 예, 약간은 서툴기도 하고 지금 나는 진지하다고 같은 이미지를 자기도 일단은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물리적으로 힘이 딸릴 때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가끔씩은 유머러스하기도 한데 그게 유머러스하다는 게 나중에 생각해보면 참 짠하구만이라는 느낌이지 보면서 이렇게 웃음이 나오거나 하는 건 전혀 아닌 거죠.
딱 느낌이 있네요. 예. 우리 기자님이 보시기에 역대 배트맨을 연기했던 그 대배우들 중에선 배트맨 이후 오히려 더 확 부상하거나 그 사람을 떠올릴 때 배트맨이 그 대명사처럼 인식되게 되는 배우들도 있었고 완전히 그냥 <laughs> 비참한 그 평가를 받은 사람도 있는데 이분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네. 훨씬 더 진지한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는 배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역대 그 배트맨 역할을 했던 배우들을 사실 우연치 않게 제가 다 좋아하는 배우들이었어요. 마이클 키튼은 저기 비틀주스 때 보고 뭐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했다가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유머러스한 역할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재밌는 사람이었는데, 그리고 만화책에서는 배트맨이 약간 덩치도 있고 막 이런 캐릭터로 기억을 했는데 약간 왜소한 형태잖아요.
예, 맞아요. 음.
그냥 뭐 머슬 있는 뭐 머슬맨도 아니고. 그런데 배트맨을 한다고 처음 등장했었을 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역시 팀 버튼이 그걸 딱 배트맨의 전형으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이클 키튼이 계속 할 줄 알았는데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죠.
발킬머로.
네.
가장 어색했어요, 저는.
가장 어색, 그쵸.
<laughs> 왜냐하면 아까도 저도 말씀을 드렸지만 역대 배트맨으로 정말 인식됐던 남성 배우들을 보면 뭔가 사연 있어 보여야 돼요.
네. 네.
마이클 키튼도 눈이 깊어가지고 뭔가 무슨 일 있으셨어요? <laughs> 물어보게 되고, 크리스찬 베일도 되게 사연이 있어 보이는 얼굴이고 느낌인데 그 중간에 조지 클루니 그 대배우가 배트맨을 한지 아무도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그게 배트맨과 로빈이란 영화인데 <laughs> 조지 클루니가 했을 때가 사실 이건 끝났다.
이거 끝났죠.
예, 마침표를 찍은, 예, 정말 마침표를 찍었어요.
아, 진짜 끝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배트맨과 로빈의 배트맨은 가장 밝은 <laughs> 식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에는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되게 안 맞는 느낌이었던 거죠.
네.
그리고 배트맨 시리즈에서 이제 사이드킥이라고 하는 이제 같이 싸우는 뭐 어떻게 보면 조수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동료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이제 이런 캐릭터를 등장시키면서 오히려 배트맨 자체가 허술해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온 세계가 저주하는 <laughs> 지금도 기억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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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조지 클루니가 배트맨 문을 닫았죠. 그리고 다크나이트가 다시 나오는데 한 10년 가까이 걸렸으니까 <laughs> 야, 정말 문을 닫은 건데, 저는 그것도 똑같이 팀 버튼이 더 대단하다라고 생각한 게 그 뒤에 3편하고 4편은 조엘 슈마허가 연출했잖아요.
네, 네, 네.
그 사람은 그 검은색에 대한 그 대가의 어떤 색깔을 지우려고 아주 컬러풀하게 다 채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배트맨의 느낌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이게 뭐지?
네.
뭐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있다가 오히려 크리스토퍼 놀란이 다시 그거를 좀 어떻게 잘 안착시킨 느낌이었는데, 저는 그래서 이번에 더 배트맨도 아직은 제가 이제 오늘 기자님 말씀 듣고 더 찬찬히 볼 수 있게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이게 또 다시 배트맨 문을 닫는 건가?
아, 전혀, 전혀, 전혀 아닙니다.
아니면 다시 여는 건가?
일단 이번 영화가 상영 시간이 176분이거든요.
아, 그래요? 3시간 가까이 되나요?
3시간 가까이 돼요. 그래서 그 176분이라는 것을 듣지 않았다고 하면 그렇게 길다는 생각을 안 했을 것 같다라는 게 제일 큰 인상이었고, 좀 더 밝으면 안 될까? 왜 이렇게까지 계속 약간 우울한 거 아닌가?
네. 음.
저 배트맨은 왜 계속 저렇게 심각하기만 한가?
<laughs>
<laughs> 왜 혼자 심각한 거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것은 확실히 그 시리즈마다의 차이일 수밖에 없는 것도 있고, 또 캐릭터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요.
음.
근데 저는 이번 영화는 어떻게 보면 조커의 연장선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뭔가 사회를 정화한다라고 하는 이 욕망이 어떻게 잘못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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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도 뭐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제 영화를 그냥 고민 안 하고 즐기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돼버렸는데, 그 과정에서 항상 배트맨하고 아이언맨 두 개를 비교하게 돼요.
네.
예, 근데 우리 한국인들은 특히 배트맨하고 아이언맨에 더욱더 많은 애정을 보이는 게 그 두 사람을 동경도 하고 부러워도 하는 마음도 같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돈이 많군요.
일단 돈이 많기 때문에.
돈도 많고 뭐 많이 공부도 많이 했고 뭐 하여튼 뭐 대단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미완의 배트맨, 아마 우리나라 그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마 이 영화 저도 꼭 보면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하고요. 그런데 이제 또 재밌는 걸 제가 오늘 오기 전에 택시 안에서 찾아봤어요. <laughs> 포브스지에서 한 10년 정도 전에 가상인물 전세계 부 리스트 이걸 만들었더라고요.
음.
그런데 거기에 아이언맨하고 배트맨의 재계 랭킹 서열을 매겼는데, 기자님 누가 더 부자일 것 같으세요?
네. 아이언맨 아닌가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이언맨이 하여튼 세네 단계 더 위에 부자더라고요.
아이언맨이죠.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물어봤더니 그 이유가 되게 재밌었어요. 배트맨 수트는 총을 쏘면 방탄이잖아요.
네.
다 막아요.
근데 칼은 찔리면 찔려요.
그렇죠.
옛날에 그래서 다치기도 했잖아요. 근데 아이언맨 수트는 그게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순위를 매길 때 기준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현질을 했는가, <laughs> 그 현질이 얼마나 강력한 자기 보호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조사를 할 때 사실 가장 가난한 인물로 매번 나오는 게 스파이더맨이에요.
누구예요? 스파이더맨?
네.
아, 난닝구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그리고 피자 배달하죠.
<laughs> 아, 맞아. 피다 배달하지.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스파이더맨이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네. 그래요?
항상 모두의 좋은 이웃인데, 하지만 자기는 자기의 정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댈 데가 없고, 그 다음에 자기는 굉장히 믿고 의지했던 가장 가까운 뭐 삼촌, 숙모 이런 인물들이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고, 그러니까 돈도 없는데 기댈 데도 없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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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민하게 되는 인물이자 평범한 10대라는 이제 이미지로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뭐 말씀하신 것처럼 배트맨과 아이언맨 사이에는 약간 좀 넘사벽이죠. 일정 정도 <laughs> 이상의 부에 다다르면 그 랭킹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아이언맨이 훨씬 더 <laughs> 부자인 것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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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배트맨은 못 날잖아요. 아이언맨 날아다니거든요.
그렇죠.
미사일도 나가요. <laughs>
근데 그래서 이 배트맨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재밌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흔히 하는 농담 중에 뭐냐면, 야, 배트맨은 초능력이 뭐야?
음, 음.
돈이야.
돈이죠, 현질.
예, 돈인 거예요.
<laughs>
근데 문제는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현실적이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칼로 찌르면 찔려요.
음, 네.
예, 날지도 못해요.
날지도 못해요.
예, 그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그게 어느 것도 완벽하진 않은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더배트맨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더 강화해서 보여주니까 굉장히 <laughs> 보고 있으면 짠한 데가 있죠.
아. 아, 슈퍼히어로가 짠하다.
자기가 막 직접 고쳐요.
막 나땜하고.
네, 그렇죠.
아, 야, 이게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어떻게 보면 스파이더맨과 아이언맨을 살짝 섞어서 배트맨적인 <laughs> 우울함으로 표현한 영화가 아닌가 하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독자들에게 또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더배트맨 이런 영화니 한번 꼭 봐보십시오 하고 말씀해 주신다면.
보통 우리가 보는 슈퍼히어로 영화들은 완성된 슈퍼히어로가 어떤 활약을 하는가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더 배트맨은 완성이 되기 전에 인물을 보여주고 있고, 아마 그런 배트맨의 갈등이라든가 서투름 같은 것들이 오히려 이 시리즈의 앞으로 미래를 더 궁금해하게 만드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아,
더 자세한 이야기는 씨네21에서 <laughs> 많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영화에서. 네, 야, 씨네 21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기자님, 역시 우리 다혜 기자님하고 이런 얘기를 나누니까 제가 마치 다시 고등학교 때 씨네 처음 사가지고 오늘은 무슨 기사가 있을까 이거 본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이야기 들으러 저도 열심히 준비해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더 배트맨 가지고 슈퍼히어로의 세계도 알아보고 예전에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배트맨 영화들과 비교도 해보고 해봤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영화 선택하는데 좋은 기준이 되셨으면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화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